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이 미로를 갔던 적이 있나요? 여기는 뭐 하는 데지? 뭐야, 이건 이진수가 적혀있어. 어... 일영일영일, 영영일, 일영영일일, 일영일영영, 일영영일영, 일영일영영. 순서대로 눌러야 되는 거겠지? 그러면은 앞에부터 보자. 이거는 오, 삼, 영, 이, 사, 이, 삼. 어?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데? 어, 그렇게 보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아니구나. 잠깐만. 이게 또 안에 내용물이 좀 다른데, 이거는? 잠시만. 음... 몰라, 씨. 가방에 꽉 찼어. 아, 팔자. 아, 라벤더가 여기서 나오는 거구나. 라벤더 나 많이 필요한데. 에너지가 부족해. 혹시 내 블루도 이게 녹나? 안 녹나 보네. 얘 왜 잘 껴있어?
일단 저 안에 한번 갔다 왔어야 되는 걸로 기억을 해요. 여기에서 그 다음에 이걸로 한번 지져주면은 녹아서 가져갈 수가 있게 됐고, 아 맞다, 여기 이렇게 됐었지. 여기서 얘를 돌려줘서 이렇게 녹여주고, 예전에 영상에서 이걸 못, 이걸 할 줄 몰라가지고, 이걸 몰, 못 봐가지고 이상한 뻘짓거리 하고 있었죠. 진짜 끔찍한 뻘짓이었어, 그거 진짜. 아씨, 가방 좀 비우고 올걸. 어, 잠깐, 여기 나가는 길이 여기구나. 아씨, 이것도 못 먹어? 아니, 됐어, 먹지 마. 어, 보석을 주는구나. 아, 응, 다 됐네. 돌아가자, 이제. 여기 뭐가 있지? 여기 라벤더 구하러 자주 와야겠다.
이쪽에 뭐가 있지? 별거 없구나. 허... 창고 하나만 더 만들어야겠다. 됐다. 이 정도면 이제 사는데 지장 없겠지. 오케이, 드루이드 검 하나 만들 수 있다. 토파즈가 모자르네, 지금 또. 오, 뭐 많이 쓸 수 있네. 아씨, 해초가 여기서 필요하구나. 아씨, 해초 여태까지 다 버렸는데. 아, 이제 뭐 버릴 수가 없다. 이제 아무것도 버릴 수가 없어. 적이 죽을 때 허브를 떨어뜨린다고? 어, 진짜로? 어디 한번 해봐. 안 떨어뜨리는데? 어, 떨어뜨린다.
이따가 체감 기동 하나만 더 해야겠다. 여기는. 이건 뭘까 근데? 아무것도 없는 건가? 얼기도 하고 터지기도 하고. 어? 자주색 잉크라. 엄청난 해골. 침몰한 앵크. 저건 또 어디서 구하는 걸까? 아, 지쳤다. 여기 이제 한번 다시 해보자 이제. 자, 일단은 여기 보자. 이거 버그야? 이거 번역본이 안 보여. 아, 이제 보이네. 숨쉬지 않고 살아가며 죽은 것 같이 사-, 차가우며 물 마시는 존재. 그거 내가 어떻게 알아?
이제 안 되겠다. 나 원래 이거는 내가 위키를 안 보려고 했는데 이거 봐야겠어. 이거 뭐, 뭔지 알아야 뭘 진행을 하든가 말든가 하지 이거. 일단 영상, 이번 영상 여기서 끊고 이거 위키 보고 한번 조금 정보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봅시다. 바이.